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섹시베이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정 사용자한테 DM을 보내는 기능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f 부분을 복사해서 여기 줄에 맞춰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용할 기능의 명령어는 슬래시 dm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auth라는 변수와 msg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각각 DM을 보낼 대상자 그리고 메시지 내용을 담아줄 겁니다. 우선 이거를 일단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DM 사용자 ID 메시지 내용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아이디를 가진 사용자한테 이 내용을 전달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디를 가지고 대상자를 잡아줘야 하는데요. 우선 메시지 컨텐츠에 0, 1, 2, 3, 4 네 번째부터 18자리니까 22개까지 하고, 자, 이렇게 긁어낸 아이디를 가지고 메시지 점 guild 점 get underbar member 하고 괄호 열고 int 괄호 열고, 이렇게 긁어온 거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한번 숫자로 바꿔야지 이게 그걸 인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int를 붙여준 거고요. 괄호 닫아주고 이렇게 하면 이 아이디를 가진 대상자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는 메시지 컨텐츠에서 자, 이 아이디가 네, 두 번째, 아, 21번째에서 끝났죠? 그럼 여기 공백이 22, 메시지 시작은 23, 20, 23부터 끝까지. 자, 이렇게 잡아주고 await author.send. 대상자한테 DM을 보내는 것도 채널에 메시지를 보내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 제일 앞쪽에다가 보낼 대상, 사용자면은 사용자, 채널이면은 채널, 그걸 앞에 이렇게 적고 뒤에 send, 그리고 괄호 안에 보낼 내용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잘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안녕이라고 보내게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 할 말을 보냈네요. 자, 이렇게 네, 할 말은 여기 안녕이라고 치면 할 말이라고 말하라고 코딩해 놓은 게 있어서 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대로 작동하는 걸 확인했고요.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